구원의 길을 찾아라. 네 곁에서 함께 싸울 수만 있다면
기다리는 시간님 미션 오천 개 감사합니다. 지금 영능 누르기.
예? 지금 영능을 누르기만 하면 오천 원을 받을 수 있다고요?
최선을 다해볼게요.
아니 이건 바, 이건 바로 눌러야지.
모든 일에 대비하기에
아 이건 그냥 바로 눌러야지. 그리고 이래도 일 등 할 수 있음. 생각보다 이 전장이란 게임이 이래도 일 등 할 수 있다.
잘 지냈나? 원하는 대로.
뭐야? 뭐야? 전투 스킵 서비스. 아, 이런, 이런 서비스가 생겼구나. 아, 지침마법사는 사놓고 싶긴 하네. 저거 살까? 요거 사놨을 때 이제 이득을 볼 수 있는 게 안 나와줬네.
절찬리에 상영 중!
여긴 아무것도 안 남았어.
지금 지하 투기장, 잠깐만, 전장 서버 빼서 지하 투기장 돌리나 얘네?
적들이 다가온다.
살아남지 못할 거다.
여긴 아무것도 안 남았어.
잘 지냈나?
고를 게 없는데 이거 진짜예요?
아담마단을 위하여!
고를 게 금 펜던트밖에 없어요. 어쩔 수 없다. 이거 팔 생각을 하고.
병력을 모아 힘을 길러라.
제발! 아니 나 여기서 그냥 대충 하나 살려고 했는데 미친놈이 다 삼성 이하야. 아,
적들이 다가온다.
바나나? 그래도 이거 전쟁군주는 좀 세긴 하거든요?
아무것도 안 남았어.
아! 아, 잠깐만. 이러면 어떻게 싸움이. 오, 오. 휴. 다행이다. 이러면 또 업하고 약간 삼골려로 굴려볼 수 있고요.
경계를 늦추지 않은 것이 보상이 따르리라.
좋은데요. 업하자. 하고.
동료를
어! 아, 근데 이게 없어. 아, 공병이 있어야 나가가 굴러가는데 공병이 없네.
직접 개조한 바이크다. 깐 조개 껍질, 안 깐 조개 껍질.
적들이 다가온다.
야메떼! 오!
직접 개조한 바이크.
다행이다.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이번 턴 안 맞은 건 좀 크긴 하다.
경계를 늦추지 않은 것이 보상이 따르리라.
이거는 이제는 업보다는 찾아볼게요. 제 생각에는 나가 쪽을 가는 게 맞는 것 같고. 아, 걔가 필요한데? 아, 진짜 제발 이거 한 번만 나와줘라, 제발. 아, 근데 이게 사실 삼골려 돈복사보다 주문 파밍해주는 걔가 나와야 되는데? 그게 안 나오면은 이게 허세라이더도 의미가 없거든요?
내 편이라고.
아니요, 지금 묘기꾼 초상화 나와도 안 씁니다. 묘기꾼 성장, 그것도 주문 파밍 베이스로 돼 있을 때 이제 성장 되는 거라서.
네 이름의 영광을
내가 직접 개조한 바이크다.
아, 근데 이번 턴에 뽑았어야 됐는데 이번 턴에 못 뽑아가지고 이거는 좀 힘들 것 같기도 하고.
마음을 비우.
저렴한 값에 드릴게요.
진짜 부를 때는 안 나오더니.
진짜 계열받아요.
좋다.
쭉쭉 빨아먹어 주마. 쭉쭉.
여기까지인가?
행운의 여신.
아주 포부가 크군.
여기까지인가? 소소소.
여긴 아무것도 안 남았어.
적들이 다가온다.
아니야, 이게 세진 게 아니야. 허세라이더가 오 버프밖에 안 돼. 이게 공병으로 파밍을 하면서 이게 주문을 많이 쌓아놨으면 이게 센 건데
쭉쭉 빨아먹어 주마.
지금 이제 파밍을 막 시작한 거라서 되게 약해. 응?
잘 지냈나?
응? 진짜 오케엄.
병력을 모아 힘을 길러라.
이제 그냥 리븐 황금이랑 허세라이더 황금 만들면 됩니다. 그거 말고 이제 할 게 없어요.
아주 포부가 크군. 그래,
나와 함께 어둠 속을 빠져나가자.
아니, 동전나가 안 쳐내고 저걸 쳐낸 이유는 이번 턴에 삼골려 짤먹 한번 하려고.
전장을 지배하리라. 적들이 다가온다.
다음 턴에 금 펜던트 요거 황금 만들 수 있거든. 어차피 파밍은 풀이라서.
빨아먹어 주마. 내가 직접 개조한 바이크다.
제일 좋은 거는 리븐 자연빵.
흔들리지 않았구나.
와우! 잠깐만. 이거 허세라이더 황금에다가 딱 복사하는 게 제일 베스트긴 하거든요.
병력을 모아 힘을 길러라.
혹시 안 되나요? 혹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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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혹 혹 혹시 안 되나요? 일단 나가 이거라도 일단 하나 채워놓긴 해야 되겠다. 나가가 있긴 해야 돼.
미래는 지금이다. 미래는
그래, 전략을 세워라.
아, 안 나오나?
앞으로의 시련을 극복하려면 군대를 양성해라. 큰 도움이 될 것이다. 앞으로의 시련을 극복하려면 군대를 양성해라.
소, 소, 소.
병력을 모아 힘을 길러라.
쓰고 이길 바에는
모든 일에 대비하길.
난 죽어.
내가 직접 개조한 바이크다. 쭉쭉 빨아먹어 주마.
저거 빼고 다 잡으면은 사네요? 저 해적 하나를 못 잡는 거라서. 심지어 승률 잘못된 거였네요?
네 곁에서 함께 싸울 수만 있다면.
계속 흔들어.
여기 있다.
힘을 길러라.
근데 육 레벨은 왜 안 하는 거냐고요? 어차피 나가를 많이 내지 않기 때문에
행운의 여신은 내
오 레벨에서 허세라이더 하나 찾겠습니다.
나와 함께 어둠 속을 빠져나가자.
그리하겠다.
내 소중한 나가들.
현명한 선택이다. 승리의 맛을 음미하라.
내가 직접 개조한 바이크다.
이것도 뭐 당연히 승률 잘못된 거네? 이거 그냥 내가 백 퍼센트인데?
쭉쭉 빨아먹어 주마.
흔들리지 않았구나. 모든 가능성이 너의 손 안에 있다. 필요하다면 여기 황금 하수인이 있다.
고점에 고점에 나가 오셨는데?
병력을 모아 힘을
뭘 넣는 게 제일 좋지? 마지막 나가는? 아, 독성 나가를 넣는다? 그게 제일 좋을라나?
내가 직접 개조한 바이크다.
파밍을 좀 앞으로 빼도 될 듯?
그것이 운명의 뜻이리니.
얘는 너무 약한데? 파밍도 잘못하면 안 될 수도 있겠다. 운 나쁘면은. 오, 다행이다. 와우! 파밍! 야미.
직접 개조한 바이크다.
어, 메타주 살아있으면 메타주가 제일 좋을 것 같은데 이번 판 아쉽게도 야수가 밴이라서.
경계를 늦추지 않은 것에 보상이 따르리라.
천보나가? 천보나가가 제일 좋아.
잘 지휘해라.
나에게 어울리는 왕관이다.
아, 손패 좀 비울 거야.
그것이 운명의 뜻이니.
직접 개조한 바이크다.
자, 덱 tracker가 잘못됐다. 그런데도 승률이 높다? 그럼 그냥 말 다 했지. 덱 tracker가 잘못됐는데도 불구하고 사십 퍼센트의 승률을 낸다? 그냥 백 퍼센트라는 거임.
잘 싸웠다, 용사여.
나와 함께 어둠 속을 빠져나가자. 나에게 어...
좋다.
미래는
원하는 대로.
흔들어.
미래는 지금이다.
나와 함께 어둠 속을 빠져나가자. 어둠 속을 빠져나가자.
진짜 싸움은 언제 시작하지?
승리의 맛을 음미하라.
내가 직접 개조한 바이크다.
어우, 이거 완벽하게 이긴 것 같은데? 순서대로 다 터뜨려줬는데?
아, 근데 이러면 죽이진 못하나?
흔들리지 않았구나.
비상! 환생 하나가 없어요. 어떡하지? 환생 사성이네? 어? 반가워요.
전장을 지배하리라.
빠져나가자. 나와 함께 어둠 속을 빠져나가자.
병력을 모아 힘을 길러라.
진짜 싸움은 언제 시작하지?
단순한 투수는 아니군.
올! 땅포! 야.
내가 직접 개조한 바이크다.
그래, 첩보 없이 싸워줄게.
내가 직접 개조한 바이크다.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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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내 특별히 첩보 없이 싸워주마.